여러분들을 위해 한국사를 알기 쉽게 설명하는 교재를 제작한 친구가 있는데요. 설명 한 줄, 또 사진 하나도 공들여 고르고 썼을 것을 생각하면 작은 사건도 좀 더 선명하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역사에 관심이 많은 소년이 자신만의 역사책을 만들어내기까지 그 기록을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졸작으로 한국사 교재 만들기를 진행한 삼 학년 삼 반 육 번 김재헌입니다. 일단 목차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졸작에 대한 간략한 소개, 졸작을 정하게 된 계기, 졸작 과정, 그리고 결과물과의 형태 및 소감이 있겠습니다. 일단 졸작에 대한 소개는 이런 식으로 표지가 나왔고요. 일단 앞장은 고대부터 근대까지의 한반도에 있었던 모든 문화유산들을 넣은 것이고, 후, 아, 뒤 표지에는 음, 현대의 여러 격동기에 있었던 사건들을 사진으로 표현한 것을 넣었습니다. 일단 표지에서 보셨듯이 한국사에 대해서 다루는 교재를 만들었고요. 일단 질문을 몇 개 자문자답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분량이 얼마나 되느냐는 질문에는 일단 분량면에 대해서는 조금은 우려가 되기도 했지만 일단은 거의 백 쪽가량으로 고대부터 현대까지의 모든 과정을 끝냈고요. 주로 보여주려 하는 대상들은 우리 학년 친구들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일단 우리 학년 친구들이고, 그 외에도 역사에 대해 처음 입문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분들이 많을 겁니다. 굳이 겉핥기라는 말을 쓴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궁금하셨던 분들이 꼭 있으셨을 텐데요. 역사라는 과목이 되게 특별한 점 때문입니다. 일단 네, 저는 수박과 코코넛을 가지고 와서 비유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일단 수박은 처음에 볼 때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속을 탕 쳤을 때도 이게 울림이 되게 깊어가지고 얼마나 안이, 아, 안에가 이루어졌을지 그거를 예상하지 못하지만 코코넛은 되게 부수는 재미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는 수박을 역사로 코코넛을 다른 과목으로 비유를 해보았습니다. 물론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제 주관적인 생각들입니다. 네, 그렇듯이 역사는 처음 접하는데 굉장히 생소하고 어려우며, 음, 다른 과목들은 조금은 처음 할 때는 좀 흥미롭지만 계속 진행시켜 나가면서 어려운 관문들이 많습니다. 또한 역사라는 과목은 초등학교 때 본 학습 만화나 어디 놀러가서 박물관 같은 데에 간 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반면에 아, 네, 아무튼 다른 과목은 네, 점차 진행시켜 나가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그러한 점에서 처음 친구들이 입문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나가는 과정을 겉핥기라고 표현해서 제가 제목을 한국사 겉핥기라고 지었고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위해 졸작을 또한 시작했습니다. 졸작을 일단 하게 된 계기는 지금까지 제가 이 학년 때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그리고 지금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동안 계속 역사에 대해서 특강을 시험 때마다 준비해왔고요. 거기에다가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이번 겨울에 봄으로써 더욱더 넓은 시야로 역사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책을 보는 대상을 역사를 처음 접하는 우리 학년 친구들로 하기 위해 직접 역사 수업을 기획했고 또한 역사 피피티를 만들어서 그 수업의 자료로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월 십육일, 유월 육일, 칠월 이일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했고요. 그 중에 칠월 이일 수업은 기말고사 특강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피티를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발표를 했고요. 또한 친구들의, 친구들이 참여하거나 제가 직접 했던 사진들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총 구십구 페이지로 이루어진 책의 형태로 나왔으며 이 책의, 아, 이 책의 컨셉은 조금 더 친근한 그리고 사건보다는 흐름 위주로 설명해주는 책으로 했으며 모든 책들이 무엇, 무엇이다, 무엇 했음, 아, 했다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것에 대해서 불편한 점이 있어서 직접 딱딱한 언어보다는 부드럽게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 무엇 했어, 무엇 했지 이런 식의 말로 조금은 돌려서 썼으며 스스로에게 역사책이나 교재의 말투를 적용시키기보다는 오히려 역사 교재에 제 말투를 적용시키는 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가면서 조금 더 저, 제 김재헌 저희가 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봤는데 그게 성공일지 실패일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또한 친구들에게 설문을 했을 때 정말 많이 나오기도 했던 결과인 사진을 최대한 많이 넣어주세요 라는 것도 최대한 많이 반영을 해서 사진을 많이 넣어서 조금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돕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졸작을 끝냈기에 더욱 뿌듯했고, 예, 아, 너무 기분 좋았기도 했습니다. 일단 정말 시상식에서 많이 본 말이긴 하지만 졸작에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 멘토였던 우경윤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과 부모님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